모마 얼마나 부자인가? 연봉 세금 전격 공개. V리그 돈의 여왕에게 드리워진 세금 폭탄의 그림자. 100km 스파이크보다 강력한 77만 달러 계약서의 충격. V리그 여자 배구 코트를 지배하는 카메룬 출신 외인 모마. 그녀의 스파이크는 득점판을 뒤흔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프로스포츠의 돈의 방정식 자체를 격렬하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연일 40득점을 넘나드는 압도적인 경기력 뒤에는 외국인 선수 샐러리캡 상한선인 77만 달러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계약 규모가 자리합니다. 그녀는 구단에게는 승리의 보증수표이자 팬들에게는 매진의 아이콘, 그리고 대한민국 국세청에게는 가장 거대한 세수 공급원입니다. 모마는 단순한 선수를 넘어섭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통장으로 입금되는 금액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베일에 쌓여있던 세금 폭탄의 실체와 세후, 실수령액의 충격적인 비밀을 단독으로 해부합니다. 그녀가 코트 위에서 느끼는 압박은 상대 블로커의 압박뿐 아니라 10억 원이 넘는 연봉을 매번 증명해야 하는 경제적인 무게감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돈의 여왕 모마의 계약 미스터리. 77만 달러의 이면과 잔혹한 셈법. 모마가 받는 77만 달러는 V리그 여자부의 샐러리캡 구조상 최고 수준입니다. 이는 그녀가 코트 위에서 창출하는 압도적인 가치를 상징하지만 이 숫자를 깊이 들여다보면 V리그의 잔혹한 외인 활용 공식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연봉 10억, 구단 재정의 핵. 모마의 연봉은 샐러리캡 총액 중 상당 부분을 점유합니다. 이는 곧 팀 운영 예산의 핵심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녀 한 명의 연봉이 국내 주축 선수 3에서 4명의 연봉을 합친 것과 맞먹는 수준이며 이로 인해 구단은 국내 선수 육성이나 다른 포지션 보강에 있어 재정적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처럼 재정이 모마에게 극도로 집중되는 구조는 그녀에게 잔혹한 성적 압박으로 되돌아옵니다. 팀의 거의 모든 공격이 그녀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는 구조, 즉 모마 원맨팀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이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구단이 감추는 보이지 않는 비용과 77만 달러의 함정. 팬들은 77만 달러가 모두 모마의 주머니로 들어갈 것이라 생각하지만 계약서 이면에는 구단이 감당하는 막대한 추가 비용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고급 거주 공간 제공, 24시간 통역 및 전담 매니저 급여, 수천만 원에 달하는 항공료 및 보험료 등입니다. 이 모든 패키지 가치를 합산하면 구단이 모마에게 지출하는 실질적인 총액은 공시 연봉을 훌쩍 뛰어넘어 13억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것이 재계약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구단이 이 막대한 투자를 감수하는 이유는 단 하나, 모마가 승리와 흥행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전략적 보험이기 때문입니다.
세금 폭탄의 실체 10억의 연봉이 순식간에 증발하는 충격적 계산. 모마의 연봉 77만 달러가 그녀의 한국 통장에 입금되는 순간 대한민국 국세청의 날카로운 칼날이 그 금액을 가차 없이 잘라냅니다. 모마의 진짜 재산을 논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세금의 미스터리를 해부해야 합니다. 외인 소득세의 104억 원이 증발하는 충격적 계산. 대한민국의 세법상 고액 연봉을 받는 외국인 선수들은 국내 선수와 동일하게 최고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특히 연봉 1억 원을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45%에 달하는 최고 소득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모마의 77만 달러 계약을 기준으로 세금 구조를 시뮬레이션 해보면 충격적인 결과가 도출됩니다. 모마는 총연봉의 절반 가까이, 즉 약 4억 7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세금과 보험료로 납부하게 됩니다. 그녀가 경기에서 1점을 획득할 때마다 그 점수에는 수백만 원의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셈입니다. 그녀의 연봉은 단순한 개인 소득을 넘어 한국 사회에 기여하는 초고액 납세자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돈의 역설. 모마의 고독한 납세와 공익적 가치. 이러한 세금 구조는 모마의 부에 대한 역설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연봉이 높을수록 그녀가 실제로 통장에 가져가는 금액은 절반 이하로 줄어들지만 그녀는 동시에 한국 정부에게 막대한 세수라는 선물을 안겨줍니다. 그녀의 눈부신 활약은 한국 배구의 흥행을 넘어 한국 지방자치단체와 국가 재정에 기여하는 공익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그녀 개인의 부를 넘어선 공공의 이익과 연결되는 극적인 드라마입니다. 모마의 진짜 재산 미스터리. 코트 밖에서의 글로벌 경제 영향력. 모마의 부는 V리그 연봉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녀가 V리그에서 쌓아올린 명성과 위상은 코트 밖에서 측정 불가능한 무형의 자산을 만들어냅니다. 베일에 쌓인 국제 광고 수입과 역외 소득의 비밀. V리그 외국인 선수들은 국내 선수들만큼 광고나 스폰서십을 활발하게 진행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녀는 고향인 카메룬, 유럽의 명문 클럽에서의 경력, 그리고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를 대상으로 한 국제적인 광고 모델로 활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모마처럼 압도적인 기량을 가진 선수는 예외입니다. 금융 전문가 분석. 모마의 연봉은 V리그에서의 활약에 대한 대가지만 그녀의 진짜 자산은 아프리카와 유럽 배구계에서의 명성을 활용한 국제 광고 수입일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역외 소득은 한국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아니기에 한국의 세금 폭탄을 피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한국의 세금 폭탄을 상쇄하고도 남을 글로벌 수입망을 이미 확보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V리그 흥행에 미치는 모마 효과의 경제적 가치. 티켓 파워와 스폰서 유치. 모마가 소속된 구단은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누립니다. 그녀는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닌 티켓 파워를 가진 흥행의 중심입니다. 관중 증가. 모마의 경기가 있는 날은 일반 경기에 비해 평균 20% 이상의 유료 관중 증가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는 구단의 입장료 수입 증가는 물론 경기장 주변 상권 활성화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폰서 유치. 모마의 존재는 방송 노출 빈도를 높여주므로 팀 스폰서십 유치 금액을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녀의 유니폼과 굿즈는 가장 먼저 매진되는 상품입니다. 모마의 77만 달러 연봉은 V리그 전체의 브랜드 가치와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가장 효율적인 마케팅 비용인 것입니다. 그녀의 부는 그녀 개인의 부를 넘어 한국 배구 시장 전체의 자산 증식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돈의 여왕의 고독한 사명, 코트 위에서 납세하는 예술가. 모마의 연봉과 세금 구조를 들여다보는 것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섭니다. 우리는 그녀가 코트 위에서 만들어내는 매 순간의 열광과 득점이 얼마나 거대한 경제적 무게와 국가에 대한 책임을 짊어지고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고액 연봉으로 인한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없는 돈의 여왕이지만 그 엄청난 금액을 능가하는 승리와 즐거움이라는 가치를 팬들에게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모마가 스파이크를 때릴 때마다 터져나오는 환호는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그녀가 짊어진 77만 달러와 4억 원의 세금에 대한 팬들의 뜨거운 지불 의사인 것입니다. 모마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온몸으로 세금을 납세하는 고독한 예술가이자 V리그의 가장 위대한 경제적 신기록 제조기입니다.